알리에서 많이 팔린 수중 낚시 카메라 어군 탐지기 TOP three 무선 수중 음파 탐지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낚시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아이템인데요. 감지 범위가 영 점 육 미터에서 삼십육 미터까지 가능해서 깊은 곳의 어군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전원은 에이에이에이 배터리를 사용하며 음파 주파수는 백이십오 킬로헤르츠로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. 화학물질이 없어서 환경에도 부담이 없고요. 휴대성이 뛰어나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낚시를 더 재미있고 효율적으로 즐기고 싶다면 이 제품을 꼭 고려해보세요. 이 제품은 럭키 수중 음파 탐지기 에프에프 천백팔 년에서 일 씨더블유엘에이입니다. 이 제품은 충전식 무선 센서로 최대 사십오 미터 수심까지 탐지할 수 있는 에코 사운더인데요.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할 것 같습니다. 특히 감지 범위가 영 점 육 미터에서 칠십삼 미터까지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이고 백이십오 케이에이치제트위 음파 주파수로 정확한 탐지가 가능합니다. 전원은 리튬 이온 배터리를 사용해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디씨 십팔 브이의 전력 입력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죠. 이런 기능들을 통해 낚시터에서 더욱 효과적으로 어군을 찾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. 휴대성도 뛰어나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. Erchang F 육십팔 WIFI 어군 탐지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최대 백 미터까지 무선으로 낚시를 도와주는 사운더입니다. 매우 경량화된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간편하고 특히 호수와 바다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어군 탐지기는 영 점 육 미터에서 삼십 미터까지 감지할 수 있는 범위를 가지고 있으며 사십오 도 음파 범위 덕분에 넓은 영역을 커버할 수 있죠. 그리고 디씨 오 볼트 전원으로 작동되기 때문에 관리도 쉬워요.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 모두 지원하니 스마트폰과 연결하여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Erchang 에프 육십팔는 낚시 애호가들에게 정말 유용한 도구가 될 것 같습니다. 잘만 활용하면 낚시의 즐거움이 배가 될 것 같은데요. 여러분의 낚시 경험을 한층 더 풍성하게 만들어줄 제품이라 생각합니다.